안녕하세요, 시나브로입니다. 최근 반도체 가격의 하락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오늘은 조금 힘이 나실 만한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유안타증권에서 마침 꽤 흥미로운 그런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일단 최근 반도체 시장을 보면 디램과 낸드 반도체 모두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24% 이상 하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같은 이런 거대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도 전망이 좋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원달러 환율 하락도 지금 실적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당연히 기업의 수익성에는 불리하게 작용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대한민국 하면 반도체, 대한민국 시장하면 반도체 주식이 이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우리나라 증시는 반도체에 대한 영향력이 매우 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스피도 삼성전자가 안 움직이고서야 혼자 오르기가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죠. 이런 상황만 보면 반도체를 떠나 모든 주식들을 생각해 보더라도 당연히 전망이 안 좋을 땐 매도라는 관점이 투자자들에겐 더 현명한 판단이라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주식이 어려운 이유이기도 하죠. 주식은 꼭 좋아지고 나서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진 않습니다. 반대로 전망이 안 좋을 것 같을 땐 주가가 미리미리 빠지기 시작을 해서 좋아지기 전에 바닥을 다져버리는 경우도 부지기수잖아요. 그래서 보통 cyclical적인 성격이 강하다고 볼 수 있는 이런 반도체 주식들이 대체로 이런 선반영 같은 현상이 자주 빈번히 발생되어 오곤 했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같은 이런 반도체 주식들의 전망이 매우 안 좋다면서 공포감을 심어주는 기사들이 계속해서 줄기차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가가 내리면 내릴수록 이런 기사들이 한층 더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사실 삼성전자뿐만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을 보면 영업이익 전망치가 올해 계속 떨어졌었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많은 국내 상장 기업들이 이전보다 돈을 잘 못 벌고 있기 때문이라고 바라볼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건 우리나라뿐만은 아닌 것 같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S&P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4분기 영업이익 감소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화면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안타증권에서 나온 보고서 중 일부인데요. 회색선을 보시다시피 올해 내내 계속 하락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락장에 어울리는 그런 영업이익 전망치라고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상장사들의 전망이 계속 좋지 않았음을 캐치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표에 회색선을 보시면 갑자기 영업이익 전망치가 마지막에 어때요? 기존처럼 더 내려가지 않고 슬슬 둔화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전보다 전망치가 오히려 더 좋아지고 있죠. 반도체에 투자 중이신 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잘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거예요. 때는 바야흐로 2016년 그리고 2019년 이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국내 증시 영업이익 전망치가 하락할 땐 반도체 주가들이 어땠나요?
밑에 보시면 됩니다. 힘을 못 쓰고 있죠. 올해와 똑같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 비중이 큰 우리나라 특징상 반도체가 힘을 못 썼다는 건 우리나라 증시 또한 힘을 못 썼다라고 대번에 해석할 수가 있을 거예요. 위에 있는 그래프는 영업이익 전망치의 흐름이고요. 밑에 있는 그래프는 반도체의 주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특징이 있죠. 영업이익 전망치가 많이 나빠지지 않고 조금씩 나빠지면서 이제 둔화가 되기 시작할 무렵부터는 반도체 주식들의 주가는 다시 힘을 받는 모습을 체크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2016년과 2019년 모두 마찬가지였고요. 다행스러운 점은 올해 처음으로 11월부터 영업이익 전망치가 16년과 19년도처럼 둔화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은 딱 두 종류의 부류밖에 없다고. 첫 번째 부류가 운 좋게 주식 투자란 것을 처음 시작하는 시점이 폭락장 국면이었겠죠. 그리고 두 번째 부류가 기사에 의존하지 않고 그 주식에 대해 열심히 파고들면서 공부를 해간 사람들이, 저는 이런 사람들이 싸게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꼭 장기 투자자분들께서는 반도체 주식 하나쯤은 정말 길고 오래간 보유해 가시는 것이 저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훌륭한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국내 증시에선 대표적이겠고요. 아니면 해외의 반도체 기업들 또한 정말 위대한 기업들이 참 많습니다. 뭐 인텔부터 해서 TSMC, ASML 같은 이런 기업들을 꼽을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제 갈라지게 됩니다. 배당 장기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다른 반도체 주식들과 비교해서 더 많은 배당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배당이 성장해 갈 것 같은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반대로 수익률의 관점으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다면 그에 맞는 반도체 주식을 선별해서 투자를 하면 되겠죠. 결국 모든 미래 산업의 뿌리가 되는 것이 결국 반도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는 앞으로도 AI와 IoT, 그리고 자동차나 바이오, 항공우주, 에너지 이런 모든 산업에 사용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니 이미 사용되고 있지만 훨씬 더 많은 반도체를 사용하게 되겠죠. 그리고 하나의 산업이 더 부각이 되고 성장을 하면 할수록 그 시기마다 이 반도체는 항상 그때마다 더 폭발적인 성장성을 보장받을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과거 스마트폰이 보급되던 시기 때도 그랬고요. 컴퓨터가 전 세계에 보급되던 시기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또한 플랫폼 기업들이 뜨면서 더 많은 반도체 기업들이 크게 성장할 수가 있었죠. 하지만 우리 미래가 앞으로 여기서 끝일까요? 인간은 항상 더 편리하고 좋은 것을 창조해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엄청난 시장의 전기차 그리고 자율주행 시장만 생각해 보더라도 반도체 기업들의 위상은 더 높아질 수 있을 겁니다. 과거만 생각해 보더라도 우린 스마트폰이 이렇게나 급속도로 보급화될지 몰랐습니다. 컴퓨터란 것도 마찬가지죠. 상상은 했으나 이렇게까지 빨리 진전이 될지 몰랐죠. 심지어 반도체를 생산해내는 공장들까지 자동화가 되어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 반도체 기업들도 결국 많은 반도체가 필요로 하게 될 거예요. 심지어 제가 투자하고 있는 폐기물 업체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또한 공장 자동화를 위해서 앞으로 더 많은 반도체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겁니다. 특히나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이런 반도체 기업들은 GDP 비중만 보더라도 국가 경제를 크게 선도해 나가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우리나라가 더 잘 되기 위해선 이런 기업들이 더 분발해서 그리고 정부도 더 열심히 밀어줘서 열심히 돈을 벌어들여야 될 겁니다. 만약 우리나라에 이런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이 없었다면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가 있었을까요? 일전에 트렌드포스 자료를 보시면 SiC 반도체 또한 2030년이 되면 12.2조 원 수준으로 매우 폭발적인 성장률을 보여줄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화합물 반도체가 바로 이 SiC 반도체입니다. 요즘 들어서 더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 반도체죠. 실리콘과 탄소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즘 전기차에 투자 중이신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신재생, 친환경 주식에 투자 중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 이쪽에 앞으로 많이 사용될 중요한 반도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는 새롭게 신흥강자가 될 중소기업의 반도체 주식에 투자해서 대박을 내는 거, 물론 이것도 좋지만 공부도 해본 사람이 더 잘한다고 이미 좋은 반도체를 만들고 상용화시킨 기업들이 앞으로의 중요한 반도체 또한 더 잘 만들고 성공시켜 나갈 확률이 저는 더 높다고 보고 있어요. 그만큼 많은 데이터가 쌓여져 있을 테니까요. 이런 기업들을 대표적으로 보면 당연히 우리나라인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이 있겠고요. 해외엔 TSMC나 인텔 같은 이런 기업들이 있겠죠. 단기간에 반도체로 너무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충분히 주식 초보자 분들께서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반도체 주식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결국 cyclical 성격이 강한 산업이 바로 이 반도체 산업이기 때문에 디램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부정적인 전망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현실이고요. 이게 정답입니다. 하지만 결국 이때가 가장 저렴이 모아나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하죠. 향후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결국 디램 가격은 다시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건 절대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슈퍼사이클이 종종 찾아오곤 하는 거고요. 하지만 예전과 달리 이미 탄탄하게 자리 잡은 반도체 기업들은요, 수완이 예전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최소 마진율이 불황기라고 하더라도 과거보다는 많이 증가를 했죠. 또한 반도체 성장 사이클이 예전보다는 간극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국 앞으로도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바로 이 반도체, 그리고 그 반도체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우리들, 과연 이 주식을 팔아야 할까요? 사야 할까요? 판단은 모두 개인에게 달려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달팽이 친구분들의 따뜻한 짧은 댓글 한 줄이 다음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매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